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익투사 아르포크라고 하는 말을 여러분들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아마 거의 못 들어봤을 겁니다. 익투스 아르포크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 말은 이누이트어인데 누군가 올 것 같아서 밖에서 이렇게 서성거리고 있는 그 모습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십이월 달이 되면 누군가 올 것 같은 그다음 기다림 있는 달이 십이월 달입니다. 첫눈이 올 것 같은 기다림, 사랑하는 사람이 올 것 같은 기다림, 군에 간 아들이 휴가 올 것 같은 기다림, 첫사랑을 다시 만날 것 같은 기다림, 새 생명의 잉태를 기다림, 새 생명의 출산을 기다림, 성탄에 큰 별이 뜰 것 같은 기다림, 메시아가 올 것 같은 기다림, 뭔가 따뜻한 일이 일어날 것 같은 기다림. 우리는 지금 이 기다림의 절기를 대림절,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대림절이라고 하는 것은 누군가가 그 무엇인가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아서 문 앞에 서성이며 기다리고 있는 것처럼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절기를 우리는 대림절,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대림절의 절기는 기다림의 절기, 주께서 오시는 그러한 영광, 그것을 의미하는 게 대림절입니다. 하나님의 인류의 역사에 초자연적인 것이 자연 속으로 들어오는 그러한 기다림, 그것뿐만 아니라 하늘로부터 위대한 일이 다가오고 있다는 그런 느낌, 이게 대림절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성이면서 기다립니다. 익투스 아르포크, 뭔가 기다리고 있어요. 세계는 지금 슬픔 가운데에 죄의 수렁에 깊이 빠져버렸습니다. 거기서 허우적거리고 있습니다. 세계는 지금 추운 겨울의 혹독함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추운 겨울의 혹독함에 많은 사람들은 희망을 잃어버리고 웅크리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사람들은 전력시설이 파괴되어져서 더 혹독한 겨울을 보내야만 되는 상황입니다. 어떤 국가나 어떤 집단, 어떤 가정, 어떤 사람들은 희망을 둘 곳이 어디인가 희망을 둘 곳을 찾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와의 전쟁을 찬성하고 있었던 러시아 사람들도 아, 이게 뭐가 잘못됐네? 전쟁을 시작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라고 생각하는 이 사람들을 공연히 욕심을 부렸구나라고 하는 후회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쉽게 끝날 줄 알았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죽음을 당하면서 사랑하는 가족들이 세상을 떠나고 전쟁의 참혹한 냉혹함 속에 그들도 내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계는 계속된 코로나의 후유증을 앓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세상에서 피곤하고 지쳐 있습니다. 메마르고 삭막한 머무를 곳이 어디 있는지, 어디 따뜻한 곳은 없을까 하고 따뜻한 곳을 찾습니다. 세계에서 카페가 가장 많은 나라가 우리 한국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도대체 한국에 왜 그렇게 카페가 많을까? 이렇게 이야기하며 어떤 글에 한국의 카페가 그렇게 많은 이유는 외로움과 고독함 때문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람들이 머무를 곳, 누군가가 기댈 만한 사람들은 있을까? 고독함을 달래기 위해서 카페를 찾아서 사람들이 삼삼오오 모여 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도 여전히 사람들은 핸드폰을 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머무를 곳, 머무를 사람을 찾았는데 카페도 머무를 곳이 아니고 그 내 앞에 있는 사람도 머무를 사람이 아니라 이들은 핸드폰을 들여다보고 사람들은 핸드폰에 눈과 마음이 머물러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슬픈 마음을 숨기고 용감한 것처럼 행동하지만 그 안에는 슬픔이 가득합니다. 남 모르는 아픈 상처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침마다 불안한 마음으로 하루를 맞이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삶이 더 힘들고 고달픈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사람들에게 아무 관심도 보이지 않는 것처럼 보여질 때 사람들의 마음이 더 상심합니다. 그러기에 사람들은 무엇인가를 기다리며 계속 서성입니다. 익투스 아르포크. 무언가를 기다리며 계속 서성이는 우리의 마음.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이 기다리고 서성임은 우리의 왕을 기다립니다. 평화의 왕을 기다립니다. 구속자를 기다립니다. 그분이 오시면 우리의 삶의 평화가, 그분이 오시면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것이라고 기다립니다.
그래서 유태인들은 나치 수용소에 갇혀 있을 때 그들이 많이 하던 이야기가 내 영혼아 잠잠히 기다리라. 여호와께서 정녕 오시리라. 여호와께서 정녕 오시리라. 그들은 계속 기다리고 또 기다렸습니다. 오늘날의 사람들의 얼굴에 눈가를 보십시오. 다크서클이 가득합니다. 피곤한 기색이 역력합니다. 직장에서도 지쳤고 가정에서도 지치고 경제적인 삶, 가난, 그리고 질병과 돌봄에 사람들은 지쳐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많은 규제들에 의해서, 제도에 의해서 사람들은 지쳐 있습니다. 교회일까 해서 교회를 찾았는데 교회에서도 여전히 핸드폰을 들고 있는 사람들처럼 사람들은 도대체 이 예배는 언제나 끝이 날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자유가 아니라 율법의 종교적 억압에 매여서 이곳에 와서 앉아있기 때문에 더 피곤하고 힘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할 것이다. 그렇게 성경은 말씀하셨는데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하게 하리라 하셨는데 왜 나는 이곳에 와서 자유하지 못할까? 왜 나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더 힘들고 어렵고 신앙생활 자체가 피곤한 삶이 되어버렸을까? 라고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에 지쳐 있습니까? 무엇을 가장 힘들어합니까? 여러분의 쉴 곳은 어디입니까? 삶의 에너지를 충전하는 곳은 어디입니까? 무엇을 쫓아 살고 있습니까? 무엇에 쫓겨서 살고 있습니까? 삶에 우리는 허덕이면서 피곤하고 지치고 우리는 낙심과 절망이 찾아오고 외롭고 고독하고 우리의 삶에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지난 금요일에도 우리 청년을 만나서 청년과 이야기를 했습니다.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해라. 빨리 결혼을 해라. 요즘 아이들이, 젊은 아이들이 결혼을 두려워합니다. 왜냐하면 돈이 없어서 못한대, 준비가 안 돼서 못한대요, 애를 낳아서 키울 자신이 없어서 못한대요. 제가 그랬어요. 생각하는 게 너무 많아서 못하는 거야. 생각하는 게 너무 많아서. 사교육비만 줄여도 애들 키우고 사는데 별 지장 없어. 돈 벌어서 사교육비 되는데 거기다 다 쓸어 부으니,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그 돈 가지고 아이들하고 놀고 재밌게 지내. 사교육비에 그렇게 쓸어 부은 부모들 치고 애들 사교육비 효과를 본 사람들은 손가락에 꼽을 정도로 얼마 안 되는 거야. 나머지 사람들은 다 그냥 사교육비에 쏟아붓고 있는 것뿐이야. 왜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갑니까?
우리나라의 현실이 어떻습니까? 세계가 우리나라를 보고 깜짝 놀란 일이, 아니 어떻게 길거리에서 사람들이 그렇게 밟혀주고 길거리에서 어떻게 사람들이 서로 압살을 당해? 그게 말이 되는 거야? 사람들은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세계 사람들이. 그런데 그것은 우리나라의 한 단면이에요. 사람들이 지금 아파트, 그래가지고 아파트로 우르르 몰려갔다가 그렇게 죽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주식, 그래서 주식으로 우르르 몰려가서 사람들이 거기서 죽고, 사교육, 그래가지고 그리로 우르르 몰려가서 거기 가서 죽고, 오늘날의 사람들이 마치 무엇인가 우르르 우르르 몰려다니면서 죽고 있는 현실, 그게 우리나라에서 일어났었던 이슬람 사원이 무너져도 그렇게 사람들이 수만 명이 모였다가 무너져도 그렇게 사람이 죽지를 않는데 도대체 이런 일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을까 하는 일이 지금 한 단면일 뿐이지, 우리나라의 전체를 보면 우리나라 전체가 다 지금 그 모습입니다. 내가 이야기를 했을 때 너무 두려워할 거 없다. 우르르 몰려다니는 곳에 그렇게 몰려다니지 않으면 별거 아니다. 지치고 힘든 세상에서 사람들은 문제가 뭐가 문제인지를 모르는 게 문제예요. 다른 사람들처럼 우르르 이쪽 저쪽으로 몰려다니다가 보니까 힘들고 어려운 거지 진짜 문제가 뭔지를 모르는 거죠. 부부싸움을 하면 대부분의 남자들은 화해를 요청합니다. 여자가 화해를 요청하는 것보다 대부분의 가정은 남자가 화해를 요청합니다. 그래서 아내에게 이야기합니다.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그리고 이야기합니다. 아내가 이야기하기를, 그래, 뭘 잘못했는데 말해봐. 할 말이 없네요. 왜냐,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어. 단지 화해가 필요하다는 사실만은 알지. 그런데 그게 아내를 화를 나게 해요. 당신은 그게 문제야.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면서 대충 넘어가려고 늘 잘못해서 미안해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항상 그런 거야. 다시 생각해봐. 뭘 잘못했는지. 그렇습니다. 피곤하고 지친 사람들이 세상과 화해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세상을 사는 일이 너무 피곤하고 지쳐서 뭔가 화해를 위한 제스처가 필요하다고 사람들은 생각을 해요. 그래야 내가 세상에 좀 숨을 쉴만하고 고독하지 않고 외롭지 않고 실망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뭔가 좀 쉴 구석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살면 되겠지. 그리고 더 열심히 삽니다. 그런데 더 열심히 살아보니까 얼마나 피곤하고 지친지 죽을 것 같아.
여전히 피곤하고 지치고 상한 마음, 상처 입은 마음, 그것을 가지고 어디 마음 둘 곳을 찾아보는데 마음 둘 곳을 찾을 수 있는 곳이 없다는 게 문제죠. 우리의 삶의 문제가 바로 그거예요. 문제가 뭔지를 모르는 게 문제예요. 답이 뭔지를 모르는 게 문제란 말이에요. 요한복음 사 장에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길을 가시다가 사마리아 성 땅을 지나가게 됩니다. 제자들이 반대합니다. 선생님, 사마리아 땅 좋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이 우리 별로 환영하지 않습니다. 아니, 우리도 그 사람 좋아하지 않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가 사마리아 땅을 지나가면 잘못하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유대 땅으로 지나가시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 땅으로 수가성을 지나서 가십니다. 수가성을 지나가다가 야곱의 우물이 있으니 예수님께서 거기 앉으셔서 제자들에게 너희가 가서 먹을 것을 좀 구해오너라. 그리고 사람들을 보냈어요. 제자들은 먹을 것을 구하러 가고 예수님은 야곱의 우물에 혼자 앉아 계시는데 거기에 한 여자가 찾아왔습니다. 물을 길러. 종오 대낮인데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히브리인 그 사람들뿐만 아니라 사마리아 사람들도 대낮에는 물 길러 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뜨거운 태양이라 이 사람들은 서늘할 때 물을 길러 오죠. 그런데 이 여자가 이 시간에 물을 길러 왔다고 하는 그 사실 자체가 이 여인의 삶이 얼마나 피곤하고 지쳐있는 삶인지 알 수 있습니다. 이 여인이 얼마나 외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기쁨을 잃어버린, 기쁨을 잃어버리니까 그것이 또 다른 상처를 만들어내고 이 여인의 삶이 점점 상처로 깊어져 가고 있는 여자라는 걸 알게 됩니다. 이 여인은 삶을 바꿔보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고 저렇게 노력하고 사람을 바꿔보고 지역을 바꿔보고 그렇게 애를 써보지만 항상 상처로 끝나는 여인입니다. 상처를 안고 영혼의 깊은 절망감을 안진 이 여인이 사람을 보기도 싫고 사람을 만나기도 싫고 그래서 아무도 없는 시간에 우물에 물을 길러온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거기서 만난 거예요. 예수님을 만났을 때 예수님께서 여인에게 이야기하기를 나한테 물 좀 다오. 여자가 이야기합니다. 당신 유대인의 남자인데 어떻게 사마리아 여자에게 물을 달라고 얘기합니까? 나한테 지금 장난 거는 겁니까?
예수님께서 네가 물 달라고 하는 사람이 누군지 알았더라면 네가 나한테 물을 달라고 그랬을 거다. 그러면 내가 너에게 물을 주었을 거다. 여자가 아니 이거 뭐 무슨 말장난입니까? 아니 금방 나한테 물을 달라고 그러더니 자기한테 물을 달라고 그러면 물을 준다는 게 이게 뭐 무슨 말입니까? 당신 두레박도 없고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말합니다. 네가 나한테 주는 물은 잠깐 먹고 나면 목마름이 가시지만 내가 주는 물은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는 물이야. 아, 여자가 깜짝 놀라서 이야기합니다. 아니 세상에 그런 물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 물이 있다면 나한테도 좀 주십시오. 그럼 내가 여기 물을 길러 오지 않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 그래? 그럼 네 남편을 데리고 와. 그럼 물을 줄게. 여자가 대답하길, 전 남편 없습니다. 예수님, 그래 네 말이 옳아. 네가 다섯 명의 남자가 지나갔지만 그 사람들 다 네 남편도 아니고 지금 살고 있는 남자도 네 남편 아니잖아. 신실로 그러하다. 지금 살고 있는 사람도 네 남편 아니잖아. 여자가 깜짝 놀랍니다. 아니 그걸 어떻게 아십니까? 여자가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아, 세상에 있는 것들을 가지고 만족할 수 없는 거구나. 세상에 있는 것이 나를 만족시킬 수 있는 게 아니다. 여자는 정답을 이야기한 겁니다. 난 남편이 없습니다. 영혼의 깊은 절망 속에서 머무를 곳 없는 세상에서 문제가 무엇인지를 깨달은 겁니다. 남편을 다섯 명을 거치고 또 다른 남편을 만나 있어도 이 사람이 진짜 내 남편이 아니다. 이게 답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세상에서 이것저것 온갖 것들을 다 하고 이리로 몰려가고 저리로 몰려가고 이 일 저 일을 해보지만 그것이 우리의 삶에 영원한 만족을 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 문제의 본질은 이렇게 변신하고 저렇게 변신하고 열심히 살고 애를 쓰고 노력하면 될 거라고 생각하는 거기에 있지 않다는 것. 돈이 없어서의 문제가 아니라 가정이 불우해서의 문제가 아니라 가방끈이 짧아서의 문제도 아니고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살지 않아서의 문제도 아니고 문제의 본질은 바로 죄라는 겁니다. 내 안에 도사리고 있는 죄, 그것이 나를 어디로 끌고 가고 어디로 나를 몰고 가고 있는 이 삶의 방식이 나의 삶에 참된 안식과 평안이 없도록 만드는 거, 이것을 깨닫지 못하고 우리는 여전히 이리로 몰려가고 저리로 몰려가고 몰려다니다가 거기서 죽는 겁니다.
우물가의 여인이 죄에 직면할 때 난 남편이 없습니다. 자신의 죄에 직면할 때야 비로소 이 여인은 정답을 찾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열심히 노력하면 정답이 나옵니까? 아니면 가정이 여러분들이 좀 더 나았더라면 답을 찾을 수 있었을 것 같습니까? 아니면 좀 더 배웠으면 인생이 행복해질 수 있을 것 같습니까? 그렇다면 세상에 복권 당첨되기를 그렇게 기다리고 있던 사람들이 복권 당첨이 됐는데 평생 동안 행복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없는 거예요. 그러기에 우리는 참된 쉼과 평안과 안식을 지금도 기다립니다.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메시아를 기다립니다. 성탄을 기다리는 것은 죄에서 우리를 구원할 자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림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뇌사 기증자가 사백사십이 명이었습니다. 사백사십이 명의 뇌사 기증자로 인해서 천칠백칠십이 명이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올 한 해 십일월까지 뇌사자가 삼백육십육 명이었습니다. 이 삼백육십육 명의 뇌사 기증자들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얻었겠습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장기 이식을 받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 사만 오천 명입니다. 등록을 해서 기다리고 있는 사람만 사만 오천 명이지 그 외의 사람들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서성이며 기다리고 있겠습니까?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기다립니다. 새 생명을 얻기 위해서 기다리고 힘들고 어려운 이 고난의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 기다리고 우리는 기다리고 기다립니다. 그런데 이 기다림이 어떻게 해야 해결이 될 것인가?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기를 우리의 기다림, 그것은 복음, 기쁨의 소식, 그것이 우리에게 온다는 거예요. 오늘 성경 말씀 일 절에 나타난 말씀도 하나님의 복음, 이 절 말씀에도 이 복음, 기쁨의 소식, 이것이 우리에게 왔다. 기쁨의 소식이 누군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야말로 우리의 삶의 기쁨의 소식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기다리며 만나야 될 그분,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말씀하신 길과 진리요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 그것이 우리의 삶을 다시 새롭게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단지 만난다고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참된 길이신 예수 그리스도 위에 서 있어야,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가운데 거해야, 우리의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와야 되는 일이지, 단지 그분을 만난다고 되는 일이 아닙니다. 길 위에 서는 것, 진리 가운데 거하는 것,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오는 것. 그러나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를 기다리지만 그분을 내 삶의 왕으로 모시려고 하지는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메시아, 우리의 삶의 왕이십니다. 예수님은 내가 주릴 때, 내가 목마를 때, 내가 갇혔을 때 너희가 돌아보지 아니하였다 하고 말씀한 것처럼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리로 들어가서 그와 더불어 먹고 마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지만 우리는 문을 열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인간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절망감과 불알, 불가능한 수많은 문제들을 확실하게 해결해 주시는 분이 누구냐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라고 성경 말씀하면서 그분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죄된 인간은 누구나 죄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이 땅에서 아무리 잘 먹고 잘 살아도 우리의 삶의 문제가 해결된 것 같지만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한이죠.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성경에 말씀했는데 심판을 면할 수 있는 인간이 없다는 사실이죠. 그러나 이 심판을 면하게 하시는 분이 누구냐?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죄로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절망적인 상황에서 우리를 탈출하게 하는 문, 절망적으로 멸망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삶에서 새롭게 나신 길, 우리로 하여금 벗어나게 하는 능력이 누구냐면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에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 요셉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야만 되는 분 예수 그리스도. 그런데 그분이 이 세상에 오시면 요한복음 삼 장 팔 절 말씀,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말씀에 죄를 짓는 자마다 마귀에게 속하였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마귀의 일을 멸하는 것. 마귀가 우리에게 어떤 일을 행합니까? 마귀는 우리를 해하고 우리를 멸망시키기 위해서 마귀는 어떤 물리적인 힘을 가한 게 아닙니다. 어떤 억압적인 방법을 사용한 것도 아닙니다. 단지 우리의 욕심을 자극한 것뿐이에요. 선악과를 먹으면 너 하나님같이 될 거야. 그 욕심을 자극한 것뿐이에요.
지금도 마귀가 어떤 억압적인 방법이나 물리적인 방법을 통해서 우리를 어디로 몰고 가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마귀가 하는 일은 우리 안에 욕심을 자극할 뿐입니다. 그리로 쫓아가면 너 살 거야. 그리로 가면 살 거야. 지금이 기회야. 그래서 사람들은 이리로 저리로 우르르 우르르 몰려다니다가 죽는 겁니다. 그런데 이 욕심을 멸하시는 분, 그분이 누구냐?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세상에서 우리가 스스로 그 욕심으로부터 벗어납니까? 벗어나지 않습니다. 마귀가 우리의 욕심을 자극할 때 우린 그 욕심에 끌려서 늘 살아가죠. 그 좋은 에덴 동산을 버리고 욕심에 끌리는 것처럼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욕심에 끌려 여전히 살고 있는 것뿐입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 본문은 우리에게 무엇라고 말씀합니까? 칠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은혜와 평강이 우리 안에 들어올 때에 우리는 욕심을 버릴 수 있습니다. 이 은혜와 평강이 우리에게 들어올 때에 우리의 삶의 지침과 힘듦과 외로움과 고독과 슬픔과 낙심과 절망과 우리의 모든 것으로부터 우리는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익투스 하르포크, 서성이며 기다립니다. 이 십이월의 메시아, 우리의 왕, 우리의 구세주, 그분이 우리의 삶에 들어오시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에게 평강을 주셔서 세상의 욕심에 끌려 사는 것이 아니라 마귀의 일이 멸해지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림이 된다는 것을 깨닫기에 우리는 다시 그리스도를 기다립니다. 하나님의 이 은혜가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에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사 장 십육 절 말씀에 그러므로 후사가 되는 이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습니다. 은혜의 약속, 그것을 믿는 사람들에게 굳세게 하신다. 이 은혜 안에 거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삶에 하나님께서 세상의 욕심에 끌려 사는 것이 아니라 메시아를 만남으로 은혜와 평강을 누리는 축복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힘들고 어렵습니다. 모두가 외롭고 쓸쓸하게 느껴집니다. 그러나 우리는 서성이며 기다립니다. 익투스 아르포크, 다시 오실 메시아, 그분이 우리의 삶에 오시는 것을 우리는 믿고 우리는 기다립니다. 왕 되신 예수님 오셔서 마귀의 일을 멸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욕심을 자극하는 마귀의 일을 멸하여 주셔서 저희들로 하여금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은혜와 평강을 잃어버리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은혜와 평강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이리저리 몰려다니는 삶 속에 끼어들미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누리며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길 위에 서 있게 하시고 진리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예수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그 생명을 누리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는 죄인입니다. 우리 스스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왕이여 오셔서 다스리고 통치하셔서 우리가 그 은혜를 누리게 해주시고 그 평강을 누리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낙심과 절망, 삶의 슬픔과 근심과 걱정과 염려들, 또한 가난과 질병들, 모든 것으로부터 치유케 하시고 회복케 하시는 왕을 누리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